안녕하세요. 하나님의 자녀 만들기 God's Image의 변용진.
샌디 변입니다. 네.
네, 정말 좋은 날입니다.
네.
예, 여러분 어떻게 지내십니까?
네. <laughs>
<laughs> 아, 정말 얼마 전에 여름방학이 시작했다 그러는데 다음 주에 우리 막내 학교 다시 가야 돼요.
네. <laughs> 어 그 이메일로 인제 그 back to school supply를 사라고.
네. <laughs> 네.
근데 인제 큰 딸들 다 키우면서 '아, 이제 이거 no more' 했는데 <laughs> 저희 늦둥이가 생기면서 그 그걸 다시 보는데 어 항상 개학 전에 그게 여러분들 어떠신지 모르지만 아 그 이 back to 그 supply를 살 때 마음이 그렇게 싹 좋진 않아요.
<laughs> 네, 감사하죠. 네. 그랬어요?
exciting하지 않아요.
아, 저는 그냥 감사한데요.
<laughs> 네, 그런가요?
<laughs> 근데 이게 참 세월이 빨리빨리 지나간다는 거 우리 모두 느끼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근데 아, 특별히 오늘 아, 그런 마음이 더 생겨요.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네, 그 이유가 저희 스튜디오에 귀한 손님 두 분을 저희가 지금 모셨는데, 저희가 여러분들한테는 뭐 두 분이라고 하지만 저희끼리 모이면은 그냥 죄송합니다, 쟤네들 <laughs> 이라고 그냥 표현하는데 아들 딸이죠.
왜 그럴까요? 네. <laughs> <laughs> 우리 아들 딸들이니까. 그죠?
근데 아, 참 우리 어, 부부입니다.
네.
부부.
네. 지금 아들 딸 하니까 정말 그 그 저희 딸이 나오신 줄 아실 수도 있는데 네, 저희 딸인데 네.
근데 이제 그렇죠. 예, 그렇죠. 뭐 저 주안에서 딸들 많, 많습니다.
그렇죠, 우리. 네.
아들도 많습니다.
<laughs>
<laughs> 이렇게 아들 딸이 왔는데 어, 정말 어린 나이 때부터 이렇게 쭉 자라가지고 여기 God's Image에서 만나가지고 결혼해가지고 지금은 애 둘이 있고 또 지금 임신 중이에요.
네.
그러니까 애 셋째.
맞아요. 네, 그렇죠.
세월이 이렇게 빨리 지났어요. 저희 스튜디오에 토니 황, 그 다음에 재키 황 두 분 모셨습니다.
그러니깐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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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워요.
<laughs>
<laughs>
<laughs> 네.
아, 정말 세월이 빨리 지나요.
정말 빠릅니다. 우리 재키 같은 경우는 어 몇 학년 때 왔죠?
네.
Wasn't it kindergarten?
Kindergarten 유치원 때
유치원?
Kindergarten.
아직 그 오디션 들어올 때 제가 아직도 기억나거든요.
네.
그 아주 울긋불긋한 꽃 꽃무늬의 그 선드레스를 입고 그럼요.
네. 옷, 옷, 어떤 옷인지 다 기억해요?
파마 머리를 딱 묶고 그러고서 왜냐하면 보통 이제 제가 인제 오디션 한다고 딱 피아노 있으면 아이들이 덜덜 떨면서 와요.
네. 네.
긴장 사실 오디션 별거 아닌데 그 오디션이라는 단어 때문에 아이들이 긴장을 하고 오는데 요 아가씨는 제 옆에 와서 키보드 이렇게 막 오면서 막 너무너무 그 인상적이었어 가지고 지금 벌써 뭐 몇십 년 전인데도 첫 만남을 제가 아직도 기억해요.
음. 네. 몇 년 전 얘기예요? 혹시 기억나세요, 재키?
No, I
No.
한 이십 이십 몇 년 전이겠죠?
don't. <laughs>
뭐 지금 kindergarten 때 왔는데 지금 애기 엄마니까.
<laughs> 네, 우리 그리고 남편이 우리 토니는 샌프란시스코에서 인제 오디션을 하는데 네.
네, 샌프란시스코 God's Image.
어 엄청 긴장을 했어요.
네.
이 친구는 그때 아마 칠 학년인가 육 학년? 칠 학년.
칠 학년.
칠 학년 때 그래 가지고 자기 붙었는지 안 붙었는지 근데 나중에 알아 알 알았는데 자기 너무 하고 싶지 않았다고 또 그렇게 간증을 하더라고요.
칠 학년. 음. <laughs> 네.
그럴 줄 알았으면 안 뽑았을 텐데. <laughs> 네. 근데 약간 이렇게 인제 둘이 God's Image에서 또 만나서 부부가 되어서 지금 한국에서 네.
지금은 어, 서울에 저희 God's Image 지부팀이 있습니다.
그렇죠. 네.
거기 서울 God's Image 한국입니다.
네.
디렉터입니다.
그렇죠.
예, 책임자 부부로서 이 책임자 일을 맡고 있는데 지금 서울팀 시작한 지는 한 얼마큼 됐습니까?
네. <laughs> 네.
어 이제 연수로 따지면 사 년?
사 년.
사
사 년,
네.
년, 오 년 된 것 같아요.
오 년째 벌써.
네.
예.
네.
음 근데 둘이서 인제 한국을 잠깐 갔다 오겠다고 저한테 그랬거든요.
<laughs>
예. 속였어요, 저를. 왜냐면 굉장히 저한테는 아주 귀한 그런 우리 스태프들이었는데 어 저 이 년만 한국을 가서 쪼끔 경험을 하고 있겠다고 하더니 지금 이제 오 년이 됐어요.
예.
예.
오 년 더 됐죠.
그래서 오지 말라 그랬어요, 인제는.
칠 년이 됐어요.
칠 년 됐어요?
칠 년이 됐어.
<laughs> 아 칠 년. <gasps> 칠 년이 됐나요?
칠 년 전 얘기예요, 그게?
아 그렇군요.
와우.
어머. <laughs> 어 주여.
죄송합니다. 예.
네.
죄송합니다.
<laughs>
그런데 너무 재밌는 건 우리 인제 토니가 인제 디렉터니까 인제 저희가 자주 인제 인제 카톡도 하고 연락하는데 가끔 인제 아이들이 속썩이잖아요.
네. <laughs>
그러면 옛날 생각이 나나 봐요. 그래 가지고 "사모님 죄송해요."
네.
이제. <laughs> 아 그럴 때 어쩌 <laughs>
옛날에 속삭여서 죄송하다고.
다 심는 대로 거둬요. <laughs>
<laughs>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이렇게 마음도 짠하지만 그래도 아유 기분도 좋아요.
네.
<laughs> 알아줘서 고맙다고. 근데 뭐 네.
근데 이게 그 부모의 마음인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렇죠?
이제 엄마가 나 인제 우리 재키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뱃속에 아이가 있는데 이렇게 엄마들이 아기를 낳아줬잖아요. 근데 아기를 낳아봐야 인제 엄마들의 마음을 안다고. 그죠? 그래서 우리 어머님들 혹시나 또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힘들게 하는 부모님들 계시면 나중에 다 알게 돼요.
<laughs>
그래서 조금만 참으세요. <laughs> 근데 우리 토니 디렉터는 지금 이제 아이들과 직접 음 가르치면서 또 삶도 나누고 인제 하면서 한국 아이들 또 그냥 청소년들 또 여기 와서 또 아이들 이번에 만났잖아요. 그때 보면서 어떤 어떤 느낌이 있나요?
어 마음에 좀 여유가 자 여유랑 자유가 없어요.
음.
어, 한국에 있는 아이들이
한국에 있는 아이들이.
네.
um, they feel it feels like 마음이 it feels like they're on lockdown all the time.
아.
음.
음.
They can't express themselves. They can't do um, what they want. 하고 싶은 것들도 마음 마음 마음대로 못 하고
음.
네.
그래서 음, 좀 여기 올 때마다 아이들 보면, 미국에 있는 아이들 보면은 어, 좀 마음이 아 그런 마음으로 한국에 있, 있는 있는 거잖아요.
네.
이런 이런 free한 mindset, 이런 어, 자유로운 이런 음, spirit
음.
네.
을 한국의 아이들도 좀 경험하게 싶게 해줘서 하고 싶어서
네.
네, 그렇게 I get reminded every time I come.
네. 음.
네.
음, 올 때마다 그런 것 같아요.
으 우리 지금 토니가 참 좋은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 free 그 인제 근데 솔직히 지금 말씀드리면 어 미 미국에 있는 아이들도 요즘 들어서 어떤 느낌이 드냐면 느낌이 드냐면 정말 하나님을 마음껏 이렇게 자유롭게 표현하지 못하는 그런 마음이 요즘은 들어요.
네. 음, 음.
예. 그래서 그것이 참 참 안타깝다는, 왜냐면 학교에서도 본인들이 크리스천이라는 말을 마음껏 못 한다고 요즘 그런 고백들을 많이 하거든요.
I see.
음흠. It's really sad.
음.
그래서 이번에 저희 캠프가 있었잖아요. 예, 지난 벌써 지난주였죠?
지난주였죠? 네.
지금 제가 이제 모든 아이들이 백 퍼센트 COVID test를 하고 아우 그거 하면서도 쉽지 않죠.
<laughs>
이백, 이백 명 있는 아이들이 다 COVID test 하라고, 하라고 하면은 쉽지 않은데 또 다들 또 이렇게 어, 협조해 주셔서 아이들 백 퍼센트 COVID test를 하고 이백 명이 이제 하는데 와, 바로 이거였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지금 거의 이 년 동안 lockdown이 되면서 또 마스크를 끼면서 social distancing을 하면서 학교를 거의 이 년 동안은 못 갔잖아요.
음. Yeah.
그러면서 아이들이 그 안에서 정말 너무 자유롭게 너무 기쁘게 막 그 안에서 지내는 모습, 은혜 받는 모습들을 보면서 네, 너무 눈물 났어요.
눈물 나더라고요. 예.
네.
예. 눈물 나는 장
어땠어요, 우리? 네, 제끼는 후배들 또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서 그냥
그거는 토니 디렉터님 더
잘하실 것 같아요. 우리 제끼는 지금 애들 키우느라고 애들 뒤쫓아다니느라고.
저는 저는 애들 때문에 조금 <laughs> 정신 없었어요. <laughs>
네, 어땠어요?
못, 못 들어갔어요, 제키가. 저도 예, 애들
그렇죠.
뒤에 있었죠?
보느라 예, 뒤에 있었어요.
뒤에 밖에.
근데 진짜 너무 어, 어, 갈급했다라고 해야 되나?
맞아요. 갈급하다. Thirsty.
Thirsty.
음.
음.
그러니까 that's 그래서 예배를 꼭 참 참석하고 싶었어요.
네.
그래서
음.
네.
어, 애들 데리고 다니면서 힘든데도 어, 왔어요.
왔어요.
음.
맞아요.
왔는데 결국에는 어, 못 들어갔지만 근데 어, 가끔씩 애들 예배 드리는 모습을 보려고 잠깐 들어갔는데
음.
네.
음.
어, it was the first day, first day um, night worship 할 때 잠깐 들어갔거든요.
음.
음.
그래서 첫 노래가 딱 나올 때 음악이랑 딱 음악을 딱 들으면서 아이들이 다 한 곳 이 한 곳에서 예배드릴 준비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막 눈물이 나더라고.
음. 아. 음.
너무 원했어요.
아, 그렇지.
예, 한국에서도 지금 못 하니까 그리고 어, 이제 한국이다 보니까 또 이제 영어로 이제 마음껏 예배 드릴 수도 없고
네. 음. 음.
음.
그래서 예, we're very we're we're still very thirsty and we're
음.
음. 음.
still yeah 그래서 네, 너무 좋았어요.
음.
와.
그런 모습이.
이번에 정말 눈물 많이 나더라고요.
네.
아이들 찬양하는 모습 보고도 막 너무 감동이 되고 아이들 기도하는 모습 그리고 이게 지금 일 년 반 거의 이 년 동안 이런 걸 못 했잖아요.
음. 음.
그런데 학생들이 막 와가지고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데 특별히 이제 마지막 날 같은 경우는 정말 축제였거든요.
음, 음,
음.
네.
아이들이 뭐 찬양을 드리는데 가만히 서 있는 아이들이 없어요. Jumping up and down 막 그야말로 춤을 추면서 뛰면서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는데 아, 진짜 하나님의 은혜가 이렇게 사람을 이렇게 만져주니까 사람이 이렇게 움직이구나 하는 거를 어, 저는 느꼈어요.
네. 네. 네네.
음.
제가 인제 팬데믹 동안에 많은 아이들에서 지금 상담을 하고 있거든요.
네.
목사님도 아시겠지만. 근데 너무 당황스러운 거는 아이들이 인제 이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이, 이것이 COVID nineteen 때문에 physically 두려움이 있잖아요.
음.
그런데 지금 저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보다 우리 아이들에게 더 걱정되고 더 무서운 거는 아이들은 정신적으로 mentally 굉장히 지금 어 it's not good.
음,
음.
네, 아이들이 어떠한 이제 변화 변해지는 세상에 또 변해지는 친구들의 모습들에 이, 이 하나님의 말씀과 이렇게 어긋나는 것들에 대해서 이제 또 근데 이런 거에 대해서 말을 freely 못하는 거에 대해서 예배를 자유롭게 못 드리는 거에 대해서 그런데 거기다 소셜 미디어에서 터져 나오는 이 모든 내용들과 메시지들과 이런 것들이 I think it's overwhelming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spiritually they're very lost.
음,
그리고 mentally they're very very unstable. 그리고 이, 이 소셜 미디어에서 아니면 유, 이런 게임들이 굉장히 또 요즘은 웹툰이 굉장히 아이들을 무섭게 이제 만화가 굉장히 무섭게 우리 아이들을 지금 어, take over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부모님들이 그냥 만화라고 생각하시는데 우리가 옛날에 봤던 만화 내용들이 아니에요. 그런 내용들이. 근데 이 웹툰에 또 지금 막 이렇게 어, 중독된 아이들 이건 이제 보통 저희 옛날 같으면 그냥 저, 저도 옛날에 어렸을 때 만화방에 가서도 막 보고 그랬거든요. 근데 중독은 아니잖아요.
근데 요즘 아이들은 이게 중독이 되는데 이게 심각해지는 상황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과연 우리 아이들, 근데 제가 이번에 캠프를 통해서 봤을 때 우리 아이들이 막 병원에 가면 분명히 막 약을 주잖아요. 뭐 depression 걸린데 약, 뭐 이런 어떤 조울증, 우울증 막 해서 약들을 주는데 어떤 우리 사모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가장 좋은 약은 구약과 신약 두 가지.
두 개. 네, 두 개의 약.
약은 약인데 구약과 신약인데 제가 이번에 그걸 체험을 했어요.
<laughs>
음.
이번에 그걸로 이번에 이 캠프 동안에 이런 힐링 프로세스가 된 아이들이, 하지만 이제 약들도 하, 뭐 케미컬 약들도 마찬가지죠. 그때 먹을 때만 잠깐이지 똑같죠. 구약과 신약 그때 제 은혜를 받았잖아요. 근데 너무 감사한 거는 우리가 이것 계속 이제 어 ongoing으로 이것이 또 부모님들과 함께 가정 예배가 이어지고 또 우리 아이들의 케어이 이어진다면 이건 아이들이 지금 변화 그 저희가 제가 지금 그 간증들 나눔의 나눔 메시지들을 많이 받고 있거든요. 너무너무 우리 아이들이 변화되고 있다고 그런 메시지들을 보면서 어 진짜 우리의 희망은 하나님 예수님밖에 없다. 그리고 그 예수님이 우리 안에 지금 계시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 이 방송을 통해서 우리 어머님들, 부모님들, 특히 이제 우리 teenager 아이들 또 중학교 또 고등학교 들어가는 지금 이 학교가 굉장히 여러분들 정말 아 정말 기도 많이 하시고 보내셔야 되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근데 저희 주위에 이제 어 아는 그 친구 선생님들이 와서 저희 함께 이제 디너를 하는데 해줄까요?
얘기 좀 좀 해주세요.
해드릴까요?
네, 네, 해주세요.
너무 자세한 얘기는 못 드리고 여기 사실 이 오씨에서 굉장히 그 시험 들어보고 들어가는 그런 퍼블릭 스쿨의 선생님인데 또 하나는 또 둘 다 다 삼십 년을 지금 교직 생활을 하고 있는데 확실하게 바뀌었어요. 확실하게 이제 다시 새 교육을 받았어야 하고, 그리고 이 친구들이 얘기하는 게 아이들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어 이제 젠더를 바꾸기 원한다. 이제 이 아이가 만약에 여자애 만약에 N이라는 아이인데 이 아이가 만약에 앤드루로 이제 바꾸고 싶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학교에서 다 도와주는 거예요.
Wow.
수술하는 거, puberty block 주는 것부터 해서 이 아이들을 어느 클리닉에 데려가서 하는 것들을 학교에서 도와주는데 이거를 부모들한테 they're not allowed to say that.
Wow.
지금 이게 시스템이에요.
음.
제가 깜짝 놀랐어요. 제가 사실 그 얘기를 들었는데 사실 예.
이거는 이제 그 지금 현직 선생님 또 지금 삼십 년 이상 넘게 교편 생활 하시는 선생님이고 한 분은 교감 선생님이 직접 얘기하신 거예요.
그럼요. 하는 선생님들이 지금 얘기를 해주는 they're not 그러니까 oh, I'm not supposed to가 아니라 they're not allowed to tell the parents what's going on.
Wow.
그리고 아이가 만약에 abortion을 하기 원한다.
임신을 했다. 이것도 부모님한테 알릴 수가 없다고.
얘기하면 안 된다는 거죠.
예. 그럼 서로 그런 거 "Wait, is it like that to you?" 서로 그거를 또 확인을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 그런 얘기를 들으니까 너무 막 마음이 사실 왜냐면 우리 자녀들의 가장 중요한 교육자들과 우리 아이들을 가이드하는 건 부모라고 저는 아직도 믿고 아 그렇거든요. 이 아이를 제일 잘 알고 이 아이를 보호할 수 있고 이 아이를 위해서 죽을 수 있는 사람은 부모잖아요. 내가 가장 사랑하는 내 자녀인데. 근데 그 일은 그런 이야기를 들을 때 과연 지금 우리 부모님들이 이 세상에서 왜 role이 왜 점점 이렇게 작게 만드는지 그것이 참 저는 너무 이거는 말이 안 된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네. 음.
지금 예, 하나님께서 이 가정을 이렇게 세우신 거 아니에요.
네.
남편과 아내를 하나님께서 만드시고 생육하고 번성하여라. 그러니까 이 자녀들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시고 생육하고 번성하게끔 할 뿐만 아니라 지키고 다스리라 그랬으니까 우리가 우리 자녀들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음. 그렇죠.
돌보아야 되는 거예요. 예.
네.
그리고 이 자녀들이 주님 앞에로 나갈 수 있도록 우리가 잘 인도하면서 그들을 다스려야지 될 그런 책임이 있는데 이런 책임을 자꾸만 뺏어가니까
네. 네.
음.
이게 다시 우리는 회복해야 되는 거죠.
왜냐면 인제 저는 아이들 네.
말씀으로. 그래서 그 말씀 안에서 회복되면서 그 말씀이 우리의 standard가 돼가지고 어떤 파운데이션이 돼가지고 거기서 우리가 가정을 세워나가야지 된다는 건데 자꾸만 이제 하나님 말씀 밖으로 하나님 말씀을 떠나서 이렇게 이런 institutionalize 되니까 너무너무나 안타까워요.
음. 네. 네. 음. 네.
음.
음.
지금 한국 같은 경우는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음.
어 한국은 잘 모르겠어요. 저도 교육
한국 잘 모르겠어요.
지난번에도 물어보니까
시스템이 예.
예.
한국은 그냥 코로나 외에는 다 그냥 펴 똑같은 것 같다고
어, 지금 코로나 때문에.
예.
<laughs> 평안하다고 그렇게 이제
음.
Probably more conservative conservative still, right?
얘기를 하는데 Conservative.
Yeah, like come probably right now in the States, like like listening to all this, I'm
음, Korea is still very conservative.
음.
음.
like, oh, like then 한국은 아직도 conservative 쪽으로 like still in that kind of like
네.
음.
음.
음 네.
system seems like compared to
그러니까 이제 토니 디렉터 제키 우리 커플이 지금 한국에 간 지가 지금 칠 년 전이잖아요.
네.
칠 년하고 칠 년 전하고 지금하고 많이 바뀌었습니다.
음.
Oh yeah. <laughs>
그렇죠. 저 조금씩 조금씩
많이 바뀌었어요.
Yeah.
바뀌죠.
지금 한국도 uh, maybe we're maybe two, three years behind all the problems in America now.
음.
음.
음,
그렇죠.
I could see it coming,
Yeah.
네, 맞아요.
becoming a problem in Korea.
네.
한, 한 이, 삼 년 후에는 이제 나타날 것 같아요,
또 그래
나타날 것
한국에서도.
맞아요.
같아요.
예.
예.
항상 이게 미국이 먼저 가고 그다음에 인제 세계가 같이
움직이니까.
음.
움직이는 것 같아요.
Yeah, I think
음.
네.
so too.
네.
음.
근데 저는 이런 부분에서 인제 항상 예배를 드리거나 아이들이 은혜 받을 때 그 거기서 오는 conviction이 뭐냐면 reconciliation with 부모님들.
음.
부모님들과의 그리고 어 정말 하나 아 예수 하 어 우리 부모들을 이렇게 이렇게 뭐랄까 리스펙, 내가 부모님 말씀을 잘 들어야 된다는 것까지도 은혜 가운데 그게 함께 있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아이들하고 이제 네, 그 우리 아이들과 얘기를 하다 네.
너무나 너무나 중요한 얘기죠. 예. 우리가 영적 권위를 잊어버리면 spiritual authority 이거를 우리가 이렇게 무너지면은 그러면은 하나님의 이 말씀이 전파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절대적인 하나님 말- 말씀이기 때문에 그 절대적인 spiritual authority에서 모든 게 이게 흘러나오면서 우리가 그 말씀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잖아요. 근데 거기 보면은 부모님과 자녀와의 relationship이 또 있어요.
그렇죠. 음흠.
예, 그래서 자녀들은 부모님을 공경해야 되며 부모님은 자녀들을 사랑으로 돌봐야 되며 이러한 관계가 있는데 그게 무너지면 안 되죠.
그렇죠. 음. 관계가. 그렇죠. 근데 지금 그게 무너지려고 하는데 그게 무너지려고 하지 않았어도 사실 학교에서는 부모님 말씀 잘 들어라. 이걸 가르치 가르쳐야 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저도 우리 아이들과 할 때 항상 어떤 대화를 나눌 때 항상 한 예, 부모들의 말을 들어야 하는 것들을 꼭 가르치거든요. 예.
너무 중요한 얘기죠. 주 안에서 예.
굉장히 중요한 건데 네. 그런데 그거를 지금 이제 교육 안에서 You don't have to tell your parents가 됐으니까 이것은 그래서 저희 부모님들이 이거를 이제 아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냥 안일하게 그냥 우리 아이들이 그냥 학교에 바이 하고 아, 알아서 교육시켜 주시겠지 하면 이제는 안 되는 세상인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래서 근데 이제 제가 너무 안타까운 건 어, 너무 공부 공부에만 우리가 포커스 하다 보니까 아이들과의 이런 어떤 그 관계, relationship이 너무 많이 깨져 있거든요.
음.
근데 부모님들이 아셔야 될 건 이제는 정말 하나님 밖에는 그 relationship을 도와줄 수 있는 통로가 없고 그리고 부모님들과의 대화가 끊어지면 여러분들 어떻게 도움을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아멘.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아이들과의 관계는 목숨을 걸고 정말 우리 부모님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으로 그 어느 때보다도 지금 이제 그 리, 다시 reconciliation의 그런 어떤 프로세스가 들어가야 된다고 저는 정말 생각합니다. 네.
네. 그 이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우리가 아무리 좋은 거를 주려 그래도 이게 딱 입 다물고 있으면은 먹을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음.
먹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살살살살 꼬시는 거 아니면 본인들로 하여금 먹고 싶은 마음을 갖게 하는 것.
음. 네.
뭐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 그 늦둥이 막내딸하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얘가 아빠로 하여금 이렇게 이제 다가오게, 아빠가 이렇게 좋게끔, 아빠가 더 친근해지게끔, 그래서 아빠하고 얘기하는 그러한 그러한 분위기를 갖다가 만드는 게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네, 맞아요.
예. 걔들이가 먹어, 빨리빨리 늦었는데 빨리 먹고 학교 가야지. 이게 안 통해요.
음.
예.
음.
그런데 아, 얘가 어떻게 하면은 잘 먹을 수 있을까 하면서 어, 너 먹고 싶은 게 뭐니?
음.
뭐 이제 <laughs> 예를 든다면 이렇게 물어보면서 별거 아닌데 얼마 전에는 재밌는 에피소드가 하나 있었습니다.
음.
제가 돈도 안 들이고 많은 시간을 들이지도 않고 얘로 하여금 정말 아빠가 너무너무 좋은 분이다, 아빠가 너무너무 사랑스럽다 하는 것을 이제 갖게 됐어요.
네.
별거 아닌데 얘가 그 머리에 밴드에다가 이렇게 이게 머리 쓰는 거 있어요. 그러니까 미키마우스 머리 밴드, 뭐 꽃 있는 머리 밴드, 뭐 밴드가 저는 하나만 있으면 될 줄 알았는데 여러 개가 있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아, 친구들이 오면 하나씩 이렇게 전부 다 머리 밴드하고 뭐 이제 그다음에 트윈이라 그래. 이제 쌍둥이가 <laughs> 돼가지고 같이 놀고 그러니까 이제 아, 여러 개 있는 것도 다 이유가 있구나. 아무튼 아이 하는 밴드를 제가 머리에 썼어요.
<laughs> 아 맞습니다.
제가 케이든 머리 밴드를 내 머리에 딱 끼니까 우선 그거 하나 보면서 얘가 마음이 활짝 열, <laughs> 열리는 거야.
<laughs> 우리 토니 토니 형제도 인제 가서 예.
예.
<laughs>
밴드하고 활, 마음이 활짝 열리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좀 재밌는 시간을 가졌는데 하루는 친구가 왔어요. 근데 친구가 왔는데 무슨 뭐 무슨 티비 프로그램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예.
근데 보니까 띠디디딘 하면서 애들이 손을 갖다가 이렇게 쫙 하늘을 향해서 올리고 슈퍼히어로 댄스입니까?
예. 그 슈퍼히어로 댄스 같은 거 있어요. 네. <laughs> 걸들.
또 띠디디딘 그 노래 나오면은 항상 그걸 얘네들이 따라서 해요.
따라해요. <laughs>
그 모션을 따라서 해요. 그래서 제가 앉아 있는데 그 노래가 나오는 거야. 그래서 제가 일어서서 슈퍼히어로? 네, 슈퍼히어로 뭐 그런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예. 네.
아무튼 제가 그 모션을 제가 따라서 했습니다.
<laughs> 아이들이 정말 너무 좋아요.
쫙 따라서 하고 또 쫙 따라서 하니까 난리가 났어요.
<laughs>
애들이. 순간적으로 제가 인기짱 그리고 졸졸졸졸 저 따라다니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 그
음.
그러니까 이렇게 마음을 사는 거예요, 먼저.
예.
음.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한테 너무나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을 저희들한테 전달해 줘야 되는데 그 하나님 말씀 전달해 주기 전에 쟤네들의 마음을 살 수 있는 그 뭔가가
으흠. 으흠. 그 relationship을 먼저 build up 해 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있, 그렇죠. 그 뭔가가 있을 텐데 하면서 구상하고 생각하고 혹은 기도하고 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이러한 아이디어를 주실 것 같아요.
음. 네 맞습니다.
그, 맞습니까?
아니 네.
<laughs>
왜냐면 그 우리 막내가 어 애기 때는 아빠를 별로 안 좋아했거든요. 맨날 엄마한테만 "엄마, 엄마, 엄마."
어, 요즘에는 그냥 아빠만 찾아요.
아 그건 아니고요.
아, 제 느낌에는 꼭 아빠만 찾는 것 같아요.
<laughs> 음 그 네 아니에요.
<laughs>
<laughs> 그런데 아빠가 제가 볼 때는 아빠가 굉장히 많이 노력을 하시더라고요. 하셨는데 지금은 그래서 너무 자연스럽게 아빠와 그 관계가 어쩔 때는 막 진짜 제가 "어 너 쟤 아빠를 더 좋아하네." 할 정도로 그렇게 하, 네.
그렇다니까요.
<laughs> 아니에요.
<laughs>
<laughs> 네. 그래서 그 모습을 보면서 아, 이렇게 관계가 아이가 그러니까 참 마음이 참 뭐랄까 편안하고 건강하다 이제.
아유, 네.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네. 그리고 이 아이는 그래서 for the kid, 그리고 우리 부모가 그런 사랑하는 엄마 아빠가 사랑하는 하나님이니까 이 아이는 너무 자, 자동으로 하나님을 그냥 사랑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네. For the kingdom, for the kingdom. 네. 그렇죠.
그래서
아빠를 좋아하는데 아빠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걸 얘가 아니까 자기도 하나님 사랑하는 이런 사람이 되고 싶다.
음.
뭐 저절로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요즘은 어디 가면요, 자기 또래 친구들 있으면 Do you go to church? <laughs>
<laughs>
어, 어떤 아이가 이제 중국 아이가 있었는데 걔가 엄마, she's from China 그러면서 가서 Do you go to church?
음.
그러면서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음.
전도를 하더라고요.
그때는 이제 얘가 하나님을 모르는 애를
예.
음.
만났어요.
예, 예수님 모른다고. 근데 저희보다 난 게 뭐냐면 제가 예수님을 모르기 때문에 What if she doesn't go to heaven?
전혀. 음.
이제 그것까지 얘는 연결이 되는 거야. 아직 이 어린 마음이 그게 너무 순수하고 제가 회개를 했어요.
음.
네, 초등학교 이 학년이
저 모르는 사람한테 가서 당신 교회 다니십니까? 이렇게 말 어, 저는 한 적이 지금 언, 언젠가 기억이 안 나거든요.
음. 네.
그래서 예, 네,
어, 이렇게 얘기 나누다 보니까 벌써 어, 시간이 이렇게 다 지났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그 우리 저 토니 디렉터, 재키 디렉터 정말 정말 기뻐요. 반가워요. 네. 이번에 아주 완전히 surprise로 <laughs> 미국에 나타나 가지고 저희 집에 오셨는데 Thank you so much for coming.
<laughs> 그리고 또 일부러 이번에 또 시간도 맞췄어요.
네.
왜냐하면 저희가 이제 다음 주에 저희가 정기 공연이 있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God's Image 정기 공연이 네, 라미라다 Theater에서 있어요.
팔월 십사 일 날 라미라다 Theater for the Performing Arts 오후 세 시, 오후 일곱 시 두 번의 공연이 있는데 어, 저희한테 연락을 해야지만 티켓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일곱 시. 네.
요즘에 전부 다 touchless로 ticketing을 하기 때문에 어, 혹시 원하시는 분들은
네. 네, 네, 저희 온라인으로 구입하시면 되는데, 네, 그거는 저희 이제 방송국에 전화를 하시면 연결이 될 거고요.
God's Image, God's Image 연락하시면은 네,
네, 근데 그, 그 theater에서 말씀하신 게 이 년 만에 지금 처음으로 문을 여는데 저희가 일 년 반
네, 그렇죠. 딱 일 년, 일 년 반 만에 처음으로 이제 문을 여는데 저희가 첫 대면 공연을 하게 돼요.
첫 지금 네. Isn't that
Wow.
와우.
amazing?
Amazing. <chuckles> It is, really is.
Yes.
아,
So awesome.
Great.
참 이번에도 엄청난 은혜가 쏟아질 줄 믿습니다.
마, 네, 마지막으로 우리 부모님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또 우리 청취자들께.
음, 부모님들한테요?
네.
아, 부모님들한테 어, 이제 이거 라디오들 많이 들으시는 분들이 이제 여기 거의 first generation Korean parents들이 아니 그쵸.
그렇죠. 기도해 주시는 분들이죠. 네.
이게 어 저희도 이제 어 이 이 크리스천 홈에서 자라면서 어 가끔 부모님을 많이 원망하고 어 어 그리고 싫어하고 그럴 때가 많았던 것 같은데 저희도 이제 만약에 이제 부모가 되니까 음, 어렸을 때 이제 키, 애들 키우는 게 힘들잖아요.
음. 음. 네. 네.
예.
<laughs>
우리 어, 예, 마미는 계속 울기도 하고 그러니까. 근데 그런 거를 보면서 너무 이제 감사하는 마음이 많이 생겼어요. 이제
음.
음.
부모님들한테.
음.
어, 그래서 어, 네, 그냥 감사하다는 말 말을 해드리고 싶어요.
네.
음.
음, 감사합니다. 기주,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음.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어 나이스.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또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된 이렇게 날을 허락하여 주셨는데 여러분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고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하나님의 자녀 만들기 God's Image의 변용진.
샌디 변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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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